KDL 프리시즌 2 14회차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플레이오프와 개인전 16강 최종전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플레이오프는 결승 진출전 패배팀인 성남 락스와 준플레이오프 승리팀인 광동 프릭스가 맞붙습니다. 성남 락스는 결승 진출전에서 단 2라운드만 얻어내는 패배를 당하며 한 개의 코인만이 남아있습니다. 무조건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가야 승산이 있는 락스는 세트 승리를 최우선으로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광동 프릭스는 지난 경기 월드 선수의 에결승으로 플레이오프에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아이템전 완패에 대한 과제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난 경기 템전 완패를 당한 락스와의 아이템전에서 승리의 향방이 갈릴 거라 예상됩니다. 아프리카TV에서 진행한 승부 예측에서는 광동 프릭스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리그 팀들 간 승부 예측은 리브 샌드박스, 포텐셜, 쇼타임은 2대1 성남 락스 승리, 센세이션, 아우라, 세라픽은 2대0 광동 프릭스 승리를 예측하였습니다. 다음은 맵 밴 픽 결과입니다. 어드밴티지를 획득한 성남 락스가 스피드전 선pick을 가져왔고 광동 프릭스가 아이템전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락스의 첫 픽 광삼지에서 띵과 스피어 선수의 1위 싸움이 있었고 미들 순위 또한 락스가 유리하게 형성되었습니다. 이후 상위권 순위는 변함없이 그대로 이어졌고 띵 선수가 1위를 한 번도 뺏기지 않으며 가볍게 선취점을 가져오는 락스입니다. 다음 트랙, 광동의 전승 트랙인 사빈공에서 스펠 선수가 1위 역전 수원투 작업을 시도했지만 성빈 선수가 1위를 다시 지켜내며 동점을 만들고 3트랙은 스펠과 띵 선수가 원투를 유지하며 경기 후반까지 흘러갔지만 스펠 선수가 감속을 받고 밀려난 뒤 광동의 순위가 올라오며 역전에 성공한 광동입니다. 기세를 탄 광동은 Cool 선수의 1등 고정과 성빈 선수의 백업으로 매치 포인트를 노리는 가운데 미들 순위는 락스가 좋은 상황, 띵 선수가 과감한 라인으로 역전에 성공하며 1-4-5 순위로 2대1을 만들었습니다. 양팀 모두 치열한 싸움이 이어지는 스피드전, 5트랙 11 광동, 11 락스가 유리한 순위를 확보하며 나아갔는데요. 유턴 구간 대형 사고로 다시 광동이 우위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Duzzi 선수가 스피어 선수를 보내버리며 8등 고정을 만들고 스펠 선수가 4위에서 2위까지 올라오는 활약을 보이며 재역전에 성공한 락스입니다. 6트랙은 Cool과 성빈 선수의 원투로 먼저 치고 나갔고 뒤에서는 스피어 선수가 블로킹으로 완벽하게 보호해주며 풀트랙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7트랙, 락스의 순위가 안 좋은 상황에서 띵 선수만이 상위권에서 순위 만들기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락스의 7, 8 순위가 멀리 떨어져 있었고 큰 변수 없이 광동 프릭스가 4대3으로 스피드전을 승리합니다. 역전에 역전에 역전을 통해 풀트랙 끝에 스피드전을 따낸 광동이 결승전까지 4승을 남겨놓았습니다. 이어지는 아이템전, 약간의 거리를 두고 월드 선수가 째기 시작했지만 마지막 구간에 잡혔고 이윽고 모든 선수들이 뭉쳐간 상황에서 락스의 번개 2개가 치명타가 되며 선취점을 가져온 락스입니다. 양팀 모두 자석을 대기하고 있는 이 트랙, 월드 선수가 사용한 번개는 천사로 무력화되었고 스피어 선수와 성빈 선수가 자석 역전을 노렸지만 먼저 앞서 있던 플랜지 선수가 부스터로 먼저 들어오며 2대0을 만들었습니다.
3트랙, 다시 도망가는 전략을 시도하는 광동은 스피어 선수의 물풍선으로 월드 선수가 거리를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쫑 선수가 간신히 자석으로 거리를 좁혔고 마지막 지름길 구간까지 접전이 이어졌지만 간신히 1위를 지킨 월드 선수가 추격 점수를 만들었습니다. 다음 트랙에서도 락스의 번개 공격을 잘 상쇄해내며 승리를 따낸 광동은 본인이 픽한 버섯 동굴에서 연이은 물풍선 공격으로 스피어 선수를 멀리 도망가게 해줬지만 트랙 막판에 다시 거리를 좁혀낸 락스입니다. 마지막 오르막 구간, 띵 선수가 자석을 사용했지만 바로 해지로 상쇄되었고 연이어 번개까지 맞으며 매치 포인트를 만든 팀은 광동입니다. 계속되는 공성전이 이어지는 6트랙, 양팀 모두 번개 없이 천사만 보유하면서 속도 싸움으로 흘러갔는데요. 플랜지 선수가 부스터 자석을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연속 7꽉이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7트랙, 초반 순위는 락스가 유리한 상황에서 공격 아이템을 활용해 거리를 좁히는 광동입니다. 그리고 띵 선수가 번개 2개를 확보한 상태에서 결정타를 때릴 준비를 마쳤고 레일 구간에 사용했지만 광동 역시 2개의 천사를 보유한 상태였고 역전 없이 원투가 그대로 들어오며 4대3으로 광동 프릭스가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풀리그는 험난했지만 도장 깨기로 다시 결승전 무대에 올라온 광동 프릭스, 그리고 풀리그 정상에 올랐지만 아쉽게 결승 무대에 올라오지 못한 성남 락스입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개인전 16강 최종전입니다. 최종전 라인업을 살펴보면 결승전 라인업이라고 봐도 손색없을 정도로 쟁쟁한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는데요. 이 선수들 중 절반이 살아남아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개인전 우승자 출신이 4명이나 있는 최종전에서 돋보인 선수는 전혀 예상 외의 인물인 SUNGBIN 선수였습니다. 첫 트랙 2위를 시작으로 이어지는 3개의 트랙을 1위로 들어오면서 4트랙 만에 37점을 얻으며 2위와 더블 스코어까지 벌어지는 점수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사실상 결승 진출을 확정지은 SUNGBIN 선수는 여유롭게 최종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생존 싸움은 4 선수가 3장의 결승 티켓을 두고 경쟁했습니다. 1위를 기록했던 Luning, Cool, Hero 선수와 연금 메타로 점수를 획득한 NEAL 선수가 촘촘한 점수 차이로 실수 한 번에 바로 탈락할 수 있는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8트랙 종료 후 Cool 선수가 45점으로 도망가면서 SUNGBIN 선수의 1위를 위협하는 자리까지 들어왔고 나머지 세 선수가 각각 4점 차이를 두고 순위를 형성하는 가운데 하위권에 처지며 진출 확률이 희박했던 Duzzi 선수가 연속 1위를 기록하면서 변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변수의 결과는 세 선수의 34점 동률, 3자 타이브레이크로 돌아왔습니다. 개인전 타이브레이크가 많이 일어난 이번 시즌이지만 처음으로 3자 동률이 발생했습니다. 타이브레이크 트랙은 개인전 첫 번째 트랙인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로 초반에 Hero 선수가 약간 뒤처지면서 출발했습니다. 한 명만 떨어지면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두 선수는 싸움을 걸지 않고 주행했지만 Hero 선수가 무섭게 추격하며 거리를 좁혀나갔지만 복합 굴절 구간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으면서 역전 없이 닐과 Luning 선수가 나란히 들어오면서 NEAL 선수가 결승전 블루 라이더, Luning 선수가 오렌지 라이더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승자전 출신 3명의 타이브레이크에서 Hero 선수가 아쉽게 탈락했고 기적의 타이브레이크를 만들어낸 Duzzi 선수를 포함해 쫑과 HoJun 선수는 각각 7, 8위를 기록하며 탈락하였습니다. 개인전 최종 결과와 트랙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 안내입니다. 개인전 결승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